예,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우리 이 장 십일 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설계 하겠습니다. 순례자의 길. 자, 이번 주 우리가 사도 바울을 해봤습니다. 바울의 어, 충격이죠. 바로 이 충격을 받고 이제 바울이 전도자로 바뀌게 됩니다. 어, 왜 바울이 이렇게 초대교회를 핍박을 했을까? 성경을 그렇게 많이 봤던 바울이 왜 핍박을 했을까? 딱 한 가지입니다. 어, 초대교회가 뭘 주장했냐면, 어, 이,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아니다. 이거 잘못된 거다. 그래 핍박한 겁니다. 아무리 봐도 이 예수님을 보니까 나사렛 지역의 시골 출신이고 그리고 목수의 아들입니다. 이 청년 예수가 나사렛 시골 출신에다가 목수의 아들이고 예수를 따르는 그 제자들 보니까 거의 어부 출신이고 또 세리마태 여러 가지를 봐도 좀 무식하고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그 바울의 입장에 볼 때는 바울은 최고의 학벌을 가진 사람이고 최고의 가문이고 최고의 권력자고 이거 안 맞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거 못 배우고 이 가난한 사람들이 뭔가 잘못된 거다. 그게 이단 시비한 겁니다. 그래서 이단 없애는 것이 하나님 뜻이다. 바울은 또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아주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힘을 다해서 이제 이걸 없애려고 핍박한 겁니다. 이게 이제 바울의 핍박의 이유죠. 어, 그렇게 하다가 이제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십오 절 보게 되면은 이 다메섹 지역에 가서 이제 핍박하려고 대제사장 공문까지 받아서 갑니다. 그렇게 하다가 그 다메섹 가는 그 길 가운데서 하늘의 빛이 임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날 핍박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난 네가 핍박하는 그 예수다. 이때 사도 바울이 아, 부활하신 그 예수를 만납니다. 이때 바울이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자기 너무 큰 확신 가운데 핍박했는데 완전 거꾸로 한 겁니다. 그러니 뭐 이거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너무 큰 확신 가운데 초대교회 교인을 잡아다 옥에 가두고 스테반 죽일 때 앞장서게 했던 사람인데 그들이 맞았거든요. 그러니 뭐 이건 뭐 충격이 아니고 완전 자기는 죄인이라. 너무 하나님께 큰 범죄를 한 겁니다. 아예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습니다. 난 죄인 중에 괴수고 죄인 중에 괴수요. 나는 평생 빚을 졌다. 이방인에게, 헬라인에게, 유대인에게 다 빚을 졌다. 그러니까 빚을 갚는 심정으로 핍박한 만큼 거꾸로 바울이 복음 전한 겁니다. 뭐 이게 막 다 뒤집어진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럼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서 뭐 했습니까? 바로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면 바울이 비늘이 벗겨지고 눈이 열리면서 즉시로 뭐였냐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당황하죠. 이게 뭐야 이 사람은 분명히 핍박을 왔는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아, 이 바울이 우리를 지금 속이, 속이고 있다. 이렇게 해서 예수 믿는 사람 끌어모아서 한꺼번에 잡으려고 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바울이 더 힘을 내갖고 예수가 그리스도다 막 외친 겁니다. 왜냐하면 혼자만 변했지 다른 사람 몰라요 전혀 지금. 혼자만 지금 변한 거예요 이 와중에. 그러니까 바울이 막 힘을 내서 자기 핍박했던 내용을 그대로 합니다. 예수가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고 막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 유대인들이 당혹했어요. 너무 당혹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핍박하고 같은 사람들이 너무 황당한 거예요. 아니, 같이 핍박했던 주동자가 거꾸로 그들 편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까 이때부터 핍박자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결단합니다. 자, 이게 이제 바울의 충격이에요. 자기가 핍박했던 내용이 맞다는 것을 이제 부활한 예수를 만남으로 이제 그가 똑같은 내용을 이제 바울이 이제 전하게 됩니다. <coughs> 그래서 바울이 사도행전 십칠 장 삼 절 데살로니가 지역 가서 어, 복음 전합니다. 뜻을 풀어서 똑같은 말입니다. 이 예수가 그리스도 맞다. 고린도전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 갑니다.
역시 똑같은 말입니다. 마, 말씀에 붙잡혀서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죠. 자, 이게 어, 이제 바울이 이제 이걸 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바울이 이제 핍박을 받게 되는데, 자, 오늘 <clears throat> 유대인들에게 이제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왜냐하면 자기도 유대인, 유대인이 뭐냐면 이들은 메시아를 기다려왔거든요. 근데 메시아를 기다리는 바울과 똑같은 입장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바울 뜻을 풀어서 전하니까 이들이 금방 믿는 거예요. 어, 맞네? 그게 바울의 충격에 그대로 그냥 전달되는 거예요. 이건 뭐 다른 거 설명할 게 없어요. 성경에도 예수가 그래도 맞다. 이게 딱 한 가지입니다. 이게. 어, 그러면 오늘 자, 이게 초대교회 전도요 바울이 전했던 겁니다. 어, 그러면 오늘날, 자 보세요. 지금 오늘날 교회가 뭘 전하겠습니까? 자, 이거 잘 봐야 돼요. 너무 쉬운 건데 불구하고 너무 이 시대 교회 빗나갔어, 솔직히 말해서. 이거 말 안 하잖아요. 바울이 전한 초대교회 전한 이 복음 똑같이 안 하잖아요. 예수가 그리스도 말 안 하잖아요. 희한하죠? 지금 우리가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 말하니까 이단이라고 합니다. 아, 똑같다니까요. 그 당시도. 예수가 그리스도 말하니까 이단에서 핍박한 것처럼 오늘 우리 개혁교회 우리 단체가 이 예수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말하니까 이단 집안에 역사는 반복됩니다. 이거 분별해야 됩니다. 사탄은요, 예수가 그리스도 말한 것에 대해서 가장 두려워합니다. 이 원수마귀들은 그리스도 앞에서만 무너지거든요. 이것만 나타나면 사탄이 막 발악하는 거예요. 이 바리새 교인들처럼 유대인들처럼 복음 없는 교회들이 복음 전하면 이단 심한 나가 항상 역사 이렇게 해왔어요. 그게 바울은 누구냐? 이단의 교수입니다. 그렇게 이단의 교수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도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 맞다. 이걸 강조해야 됩니다. 이게 교회예요. 이거 강조 안 하고 너무 다양성을 강조했어요. 그런 성도들도 구원의 확신도 없고 힘도 없고 그냥 다 머리가 복잡한 복잡하게 너무 단순한 복음을 갖다가 이거 알지 못하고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이게 이제 예수님 마태복음 십육 장 아니면 십삼 절 그렇게 예수님을 많이 따라왔는데 사람들이 누구, 누구, 날 누구라 하니까 모르는 거예요. 엉뚱한 대답하면 세례요한 같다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 이게. 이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이때 예수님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이렇게 딱 말하잖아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 말이 뭡니까? 이 복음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다른 거 위에 교회 세우면 안 됩니다. 뭐 박애주의, 신비주의는 세우면 안 되고 그건 진정한 교회 아닙니다. 이때 그리스도 앞에서만 음부, 사단과 저주와 재앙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바울 편 이거 한 가지만 말했어요. 똑똑한 바울이 지식이 많아요. 이거 한 가지만 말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한 가지로 우리가 충분하다는 것을 자꾸 찾아내야 됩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아, 이 한 가지가 부족하지 않구나. 완전하구나, 이게. 이게 모든 것이구나. 이게 평생 이걸만 말하면 되는구나. 이게 부족한 느낌이면요, 이거 계속 안 합니다. 다른 거 섞어서 말한다니까. 여러 가지 다양성 말해. 그게 죽이는 거예요. 아, 바울이 이제 평생 전했던 복음, 오늘 우리 교회도 똑같이 이걸 말해야 됩니다. 이게 바른 교회예요. 이걸 놓쳐버렸어요. 답을 못 찾으니까 자꾸 여러 가지 다양성 말하다가 다 속아버렸습니다. 이게. 자, 오늘 하나님의 설계라고 했습니다. 자, 인간은 에게 어, 어, 하나님 인간에 준 비밀이 있습니다. 그걸 살려냈는데 그게 뭐냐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자, 다시 인간이 뭐냐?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이걸 하나님 인간에 심어놨습니다. 이걸 회복시켜야 돼요. 이게 다 망가졌단 말입니다. 인간이 뭡니까? 창세기 이 장 칠 절 인간은 생명입니다. 살아있는 영적 존재입니다. 자, 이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집어넣었거든요. 자, 예수님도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예수님이 마지막 말씀도 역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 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도 마지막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 표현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성령을 마시라.
아주 굉장히 사실적인 표현이죠. 성령을 마셔라. 성령 좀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생령 같은 말이에요. 생령이 뭐냐? 살아있는 영. 이건 영적 존재거든요. 그 영적 힘 얻어야지 우리가 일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형상, 이게 원래 영적 존재에게 만들었거든요. 자, 우리 이 부분을 어떻게 회복할 것이냐. 자, 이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상태를 회복을 시켜야 돼요. 이렇게 지은 인간에게는 이 하나님 형상대로 영적으로 충만한 인간에게 따라온 게 뭐냐? 그게 에덴의 축복입니다. 영적 상태대로 모든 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회복시키면 환경이 회복이 되어버립니다. 흑암이 떠나버려. 재앙이 떠나고. 이 엄청난 만물의 영장이 그 인간이 사탄에게서 다 무너지고 빼앗겼거든요. 이런 엄청난 인간에게 마귀는 육으로 만들어버렸어요. 땅만 보고 사는 인간을 만들었다면 땅, 땅만 보니까 이렇게 연약하게 만들었어요. 이 마귀 장난이거든요. 이걸 어떻게 회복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능력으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란 말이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뭐냐? 하나님 형상 회복이 말이에요. 두 번째, 성령 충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하잖아요. 에덴의 축복, 이게 사도행 창세기 이 장 팔 절 십일 절입니다. 어쩌면 이게 지금 우리가 사도행전 똑같은 말씀인데 그리스도는 뭐냐? 하나님 형상입니다. 생령, 성령 충만해요. 에덴의 축복입니까? 흑암 나라 다 무너뜨려 회복시켜야 돼요. 하나님 나라. 뭐 의미는 그 비슷합니다. 이걸 우리 회복시켜야 됩니다. 이게 어, 이걸 우리가 보고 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되면은 이 속에서 우리가 내 생활이 어, 우리가 이제는 하늘 보좌를 향해야 됩니다. 이게 우리 영은 하늘 보좌를 향해야 돼. 땅을 보고 사는 게 아닌 이제 하늘 보좌, 하나님과 소통하며 살아야 돼요. 이게 원래 인간이에요. 그래서 땅만 보는 인간이 아니고 이런 영적인 충만함으로 하늘 보좌를 향해서 어, 움직여 나가면은 그때 우리 인생이 시공간 초월이 많아요. 영적 소통, 하나님과 천군 천사 움직이고 하나님의 성령 역사하고 이삼칠 빛, 이거 뭡니까? 원수막 흑암 귀신들이 떠나가고, 이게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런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거 줬거든요. 이걸 회복을 시켜라. 이걸 해야지 우리가 세계복음화죠. 어떻게 세계복음화합니까? 우리 인간이, 육을 입은 인간이 어떻게 하겠어요? 이게 하나님 주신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순례자의 길을 가면서 우리는 이 땅에서 순례자의 길을 갑니다. 이 말이 뭡니까? 우리는 기도에 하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는 순례자에게 앞서 하늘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많이 있겠지만 제한된 집중해야 돼요. 이 땅이 너무나 우리를 분산시킵니다. 너무나 많은 게 있어요. 그게 우리 영을 망, 망칩니다. 우리 제한해야 돼요. 뭘 제한합니까? 복음, 복음 집중해라 말이에요. 집중을 제한해서 이것저것 다 하면 여기 다 흐트러져서 안 돼요. 세상 뉴스 많이 몰라도 됩니다. 그게 많이 알 필요 없어요. 어차피 상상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냥 대충 알고 가면 돼요. 우리는 역시 복음 중심에 제한을 해야 돼요. 집중을 해야 돼요. 한 가지로 만 가지를 회복시켜야 됩니다. 이게 제한 집중이에요. 그리고 역시 선택적 집중입니다. 이게 뭡니까? 내가 할 일이 뭔가 찾아내야 돼요. 그래야지 막 남의 거 다 참고할 거 없습니다. 선택적으로 내 교회, 내 지역, 우리 가정, 가문 있잖아요. 그거 선택해서 해야지 막 온갖 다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뭔가 그러면서 원내에서 집중. 역시 우리가 선택도 복음이고 복음도 원내스로 어떻게 보면 한 가지로 집중을 해야 돼요. 전체가. 이 한 가지 복음 중심에 집중을 하게 되면은 이 속에서 하나님은 만 가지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직 한 가지 복음, 오직 그리스도 중심에 제한된 집중, 복음 중심 선택하고 복음과 원리에서 집중하게 되면은 거기서 만 가지 나오게 됐어요. 이것을 우리가 증인돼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가 사단을 빼앗겨 무너진 것을 회복해서 어, 우리가 다 증인으로 어, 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속에서, 이 속에서 모든 것이 다 나와요. 이 속에서 경제도 나오고, 이 속에서 경제도 나오고, 이 속에서 만남도 나오고 다 나와요. 우리가 올바른 복음 집중하면 싹 나옵니다. 이게 신기합니다. 이게 하나님 속에 다 포함시켜 놨어요. 저와 여러분 오늘도 정말로 하늘 보좌를 향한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복음적 집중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다 그리스도의 증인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핍박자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 땅에 우리 교회도 바울이 전한 그 복음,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여러 가지 있지만 우리가 제한된 선택적으로 이 복음 중심 집중이 일어나서 그 한 가지로 만 가지를 찾아내는 증인서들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 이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